형들, 지금 미국 시장에서 핵심 광물 전쟁이 뜨겁다. 트럼프 정부가 핵심 광물 공급망을 국가 안보급으로 갈아엎고 있어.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핵심 광물은 배터리만이 아니라 에이아이, 반도체, 국방까지 다 걸려. 미국은 이제 사오지 말고 미국에서 만들자로 방향을 박았어. 여기서 돈이 먼저 움직일 기업 탑 쓰리. 바로 알려줄게. 끝까지 집중해. 삼 위, 엠피 머티리얼즈. 미국 내에서 희토류를 직접 생산 정제하는 거의 유일한 기업이야. 희토류는 에이아이 서버, 전투기, 미사일까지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. 미국이 중국 의존 끊겠다고 선언한 순간 이 회사는 정책 수혜의 맨 앞줄에 서 있는 거지. 이 위, 리튬 아메리카스. 리튬은 전기차만의 문제가 아니야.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, 이에스에스까지 가면 전력 저장이 핵심이거든. 여긴 이미 미국 정부 자금, 글로벌 완성차 자본까지 붙어있는 프로젝트야. 대망의 일 위. 한국이 미국에 십조 원 규모 핵심 광물 정제 시설을 짓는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채굴이 아니야. 정제야. 미국이 지금 제일 목마른 게 뭐냐면 광물은 있는데 정제할 곳이 없다는 거거든. 그 병목을 한국 기업이 한 방에 뚫으러 들어간 거야. 이건 단순 해외 투자 뉴스가 아니라 미국 공급망 한복판에 들어가는 사건이야. 일 위 기업은 고정 댓글에 적어놓을게. 채굴보다 정제가 왜 더 중요한지 더 자세한 자료집이 필요하다면 프로필 링크에 있는 경제 채널 입장에서 받아가도록 해.